짠! 어, 신혜 언니가. <laughs> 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야, 나,
정말 기습 방송이죠? 여기는 여자친구의 제작 발표회 대기실입니다. 네, 여러분 잠깐만 들어왔나? 에? 에? 어, 들어왔다. 안녕하세요. 자, 이제 멤버들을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 누굴 먼저 소개해볼까?
이쁘네, 이쁘네, 이쁘네.
예쁘네.
유주. 왜 점점 멀어지는 거지? 내가 이쁘네라고 말했잖아요.
짠!
와, 안녕하세요.
걸크러쉬 유주씨.
아,
자세 찍어주기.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인사하세요.
아유, 가까이서 인사드릴게요. 아니, 에이, 뭐야.
어, 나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안녕하세요, 여러분. 와우. 제가 지금 이렇게 기습 브이앱을 하는 이유는 없어요. 없으니까 기습 브이앱입니다.
네.
아,
제가 하자고 했어요.
맞아요.
하! 자, 유주씨 예쁜 순서대로 지금 방송을 비춰주고 있어요.
따다다다다.
첫 번째는 저였고 두 번째였어요.
아, 진짜 제가, 제가 감히 두 번째 주자.
이제 유주씨가 세 번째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어머나. 아, 네, 제가 영광스럽게도 <laughs> 두 번째 주제로, 아, 주제가 아니라 주자로 선택이 되어가지고 이제 제가 저의 안목으로 세 번째 주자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고! 자, 어필을, 어필을 해보세요.
네, 이렇게 세 명의 후보가 있고요. 어, 저기 <laughs> 어, 신비 씨가 안무로 지금 매력을 어필을 하고 있어요. <laughs>
마음 맞냐?
자, 신비 씨.
오!
방금 그 춤 뭐였어요?
아, 타령이요.
아.
어, 뭔가 역광인데?
얼씨구 절씨구.
이렇게 하면은 멤버들이 다 나오지. 어, 잠시만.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한 명 오세요.
아, 저기 매.
여기, 여기, 여기.
나를 좋아했어.
어린 날의 꿈처럼
기적처럼.
왜 갑자기 우리 노래 듣고 있는 거죠?
아, 저 연습 중이었습니다.
근데 어, 혼자 인사하세요. 난 이따 인사할게요.
안녕하세요.
버디 오늘 뭐 했어요? 어제 오늘?
신비입니다. 아, 그래,
아,
아,
그랬네.
그랬다고요.
아,
그랬습니다.
아,
아, 우리 버디.
어제 소원 언니랑 오늘 둘이 뭐 했죠?
아,
아, 오늘 영화 봤어. 영화
저희가
아, 맞아
봤어.
데뷔, 데뷔 이래 처음으로 공포영화를 봤는데
맞아.
아, 나 못 봐.
저희 멤버들이 되게 보기와 다르게 공포영화를 못 봐가지고
못 봐.
맞아, 맞아.
소원 언니랑 저랑 둘이 처음으로 영화관 가서 봤어요. 제목은 혼숨!
우리 신비 같은 경우는 공포영화 진짜 잘 보게 생겨가지고.
맞아, 못 봐.
저 못 봐요.
내가 못 봐.
걔는 지금 되게 공포 영화 나오게 생겼는데.
<laughs>
난 이걸 볼래.
아, 이게 있구나.
어, 나도 볼까?
어, 나 뭔가
아, 아, 그거, 그, 그거 해줘, 그거 해줘.
다들, 다들 나랑 안 놀아주네? 뭐?
여러분 하트 많이 눌러주세요.
아, 맞아. 하트 많이 눌러주세요.
날 사랑하는 만큼 여러분 하트를 눌러주세요. 아, 나.
우리 그 말 하지 말자. 뭔가
너무 크게 말했어.
아, 저, 나도 인사해야 돼. 안녕하세요, 예린이에요.
은하 언니만 인사 안 했어.
그럼 난 다가가서 인사할게.
자, 은하도. 어, 다가서지 못하고.
다가서지 못하고 헤매이고 있... 안녕하세요, 은하예요.
근데 뭔가 되게 왜 어두워 보이지?
어디, 지금 날씨가 어두침침해요.
음.
언니 저희 되게 뒤에 은밀하게 나온다.
나도 브이앱을 들어간다.
엄지가 없당.
엄지 여기 있지롱.
안녕 안녕.
어, 내일 바꿨어요.
아, 저도요.
저희 은밀하게 뒤에 나오게.
저
하트.
가을이라 바꿨죠.
여러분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아 진짜? 아 여러분 저희 보고 싶으셨어요? 당연히 보고 싶었.
<laughs> 여러분 저희 유럽 잘 갔다 왔냐고 물어 아니 물어보시는데 우리 유럽 제작 발표회니까 좀 유럽 얘기를 해볼까요?
좋아요.
자, 에?
와, 댓글이 이렇게 막 보이네.
예.
뒤에 두 분 뭐 하시나요? 어? 어? 보셨어요?
네, 어, 유럽 일단 저희는 오스트리아 팀이었죠.
맞아요. 오스트리아, 헝가리.
비엔나 팀. 첫날 함께 했어요. 그래도 그래서 슬픔을 좀 덜었죠.
맞아요.
우리 애들과 함께라서. 혼자 아까부터 리듬 이렇게 타요.
따다다다다.
요새 아, 됐다.
어, 기술적인 오류가 발생했대.
아니요, 아니. 잠시만요, 여러분.
다시 시도하라는데?
됐다.
아, 됐다.
됐다.
여러분 저희가 사실은 내 이름을 불러줘 그 수록곡 있잖아요. 처음 들었을 때는 그냥 어 좋네 이런 느낌이었는데 지금 빠져가지고 뒤늦게 빠져가지고 약간 우리 그걸로 컴백하자. <laughs>
원래 노래란 게 또 언제 듣느냐에 따라 새롭게 들릴 때가 또 있잖아요.
물론 그럴 리 없어.
맞아요.
너만을 바래왔어. 내 이름을 불러줘.
손을 잡아줘.
언니야?
아니 그냥 아, 내 나야.
어, 채연 유주.
안개 낀 밤.
거짓말처럼 아껴둔 너와 나의 맘 교차되면 점점. 이거 원래 가사 점점 아니었지 않아요?
맞아.
전 뭐였지? 나, 나, 나.
One step 뭐 이런 거였나?
아, one step, 뭐 step, step 기억이 안 나요?
아 맞네.
어, step step 뭐 이런 거였어.
뭐, 나, step, step.
아 one two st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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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One two step step step.
One, two, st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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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ep.
아, 네.
자, 어, 지금 배경이 유럽 같아요.
어, 진짜 뭔가
<laughs> 대충 대강 봤을 때.
언니 근데 이렇게 보면 우리 그림자밖에 안 나오는 거 알아요?
어디 내가 내가 봐볼게. 나 여기 지금 떠 있으니까.
언니가 바보예요.
언니 근데 나 이거 그림자 안 나왔으면 좋겠어.
어 그렇네.
왜냐면 제 어깨뽕이 오늘 어깨뽕이 너무 대단해가지고.
어, 완전 어둡네. 아, 지금 우리 나오고 있는 거야?
그러면 그러면 저걸 들고 둘이 조금 놀아보세요.
이래서 해줄까?
이거 빠지면 안 돼. 야, 그림자.
아, 야, 이거.
와서 이름을 불러줘. 내 손을 잡아줘.
사실 우리 진짜 뭐, 뭐 주제를 정해놓고 진짜 한 게 아니라 진짜 기습이라서.
맞아, 저희 그냥 오늘 브이앱 하자 해서 했어요. 언니 옷 가리래요.
어, 나?
<laughs>
어떻게 가야지? 이렇게?
목도리라도 하나 매주, 매줘야겠어요.
여러분, 여러분 벌써 십일월이에요.
나 너무 찬조 출연하네요.
와.
제가, 제가 성인이 될 때, 되기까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미 뭐 마... 내가 그날을 기다렸다.
이미 이미 뭐라고요?
이미.
<laughs> 이미 <laughs> 뭐요?
신비야, 궁금한 게 있어. 넌 너가 고등학생이라고 느낀 적이 몇 번이나 있어?
항상이요. 전 항상 마음가짐은 열아홉 살이랍니다. <laughs> 어.
브이앱 자주 해주세요. 네, 저희 브이앱 자주 할게요, 여러분.
자주 해드릴게요. 언니 잠시만, 나 손이 너무
그럼요.
네, 들었을게.
으.
아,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
맞아, 진짜 감기 조심하세요. 요새 여러분 그거 맞아야 된대요.
점점 처럼 점점
독감 예방?
그거 매 년마다 맞아야 된대요.
아, 그 매니저님이 어제 물어보시던데.
우리도 만나러 가야 돼.
언제 맞을래? 이래가지고 너무 추워서 못 받겠어요.
숨어있니?
어, 잠시만, 노래가 바뀔 것 같아요.
안 돼요.
우리 오랜만에 그 노래 어때요?
어? 뭐야?
그거. 나 얼마 전에 듣고 되게 감격스러웠던 노래가 있었는데.
뭐예요?
어, 나, 나 지금 말하면 안 될 걸 말할 뻔했네.
뭔데 뭔데 뭔데?
어, 그거, 그거. 나침반.
아, 나침반.
나 그게 뭐였지?
<laughs> 와, 나침반?
길을 잃어버린 것 같아 혹시.
나침반 안 들은 지 너무 오래됐어요.
지금 내 발.
어, 잠시만, 잘, 잘못 들었어요.
내 발 나오나?
너 발, 발 뽕 해봐. 뽕? 안 나온다.
다들 밥 먹었어요, 버디? 밥 드셨나요? 밥 먹.
아, 드셨다고요?
뭐 먹었어요? 아.
아, 여친이들 사랑 주셨다고.
아, 엄지 누나랑 전화해달래.
자, 어, 전화할래?
<laughs> 엄지야!
아니, 엄지 보고 있을 수도 있어.
오, 은비야.
나도 지금 알렌.
은비야. 나 너무 심심해, 은비야. 야, 너 오늘 진짜 예쁘다.
뭐해?
야, 너 오늘 왜 이렇게 예쁘냐? 언니들 뭐해요?
나 점점 엄지가 이상해져, 내 기억 속에서.
언니들. 이것이 바로 기억 조작이라는 것이죠.
아.
은비야, 오, 브이앱이다. 버디 여러분. 와, 엄지 얼른 찾아갈게요.
엄지, 엄지 보고 싶죠? 저희도 엄지. 저희는 엄지를 뭐. 어, 근데 나 잠시만, 나 진짜 나.
오, 어, 잠시만.
엄지가 없지. 자, 이거 들고 있기 힘드니까 그냥 딱 이렇게 한 명 한
엄지 없지.
네.
명씩.
아니, 제가 들고 있어도 돼요.
아이고.
사실 이게 좀 소통 불능이야.
엄지 없지. 엄지 없지. 엄지 없지.
엄지 여기 있지.
엄지는 여기
엄지.
엄지를 주제로 랩을 해주세요.
없지.
리더 소원이 하? 예, 래퍼.
오!
위.
오, 대박.
대박.
어!
어, 나한테 전화하네?
엄지 전화 왔어.
엄지야!
야, 너
아, 좀 빨리 따라갔지.
어, 언니! 잠시만. 스피커!
안녕하세요.
자, 엄지! 엄지!
보고 있었나봐.
어, 여러분!
진짜 엄지가 나타났다. 진짜 진짜.
여러분, 엄지한테 전화 왔어요.
제가 언제 버디들 안녕하세요. 누가
자, 엄지! 버디한테 인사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요? 엄지예요. 아, 제가 모르는 새 목소리가 이렇게 바뀌어버렸어요. 유주 언니도.
엄지 집에서 잘 쉬고 있지?
아, 너희, 너희래?
<laughs> 너희?
<laughs> 신비
맞아. 우리는 너희들이야.
아, 지금 브이앱 보다가 지금 오디오가
아, 보고 있었어?
야, 엄지야.
겹칠까봐.
엄지야, 내가 이상하게 따라해서 미안해.
예.
내가 너를 어, 내가,
사과.
아, 아니에요, 언니.
내가 혼자 기억 조작을 해버렸어. 야, 그거 번호 뜨는 거 아니지, 신비야?
한층 더, 여러분들이 저를 한층 더 귀엽게 생각할 것 같아.
폰 안 돼.
아, 그럼.
어머, 아니야, 그거는.
근데 이거 누구 폰이에요?
유주, 유주, 유주.
이거 내 거잖아, 내 거잖아.
어, 야, 너를 뭐라고 저장해놨는 줄 알아?
뭐라 해?
아, 야, 아, 깜짝이야. 번호.
뭐라고?
김예원, 엄지.
김예원 엄지. <laughs>
아, 내가 원래.
와, 인생이다.
와, 유주 짱이다.
와, 너무
와.
아니, 아니, 내가.
사무적이다.
아,
대박이다.
와.
자, 야, 야, 그럼 우리, 우리.
나 나는 유주 be my lover라고 저장했는데.
나는, 난 정예린, 예린인가?
야, 엄
야, 잠깐만.
아니, 들어봐, 들어봐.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하고 싶은 말. 왜?
나 뭐라고 저장돼 있는 줄 알아? 김소정.
나 정예린, 나 정예린.
대박이다.
나 정예린.
야, 엄지, 널 보고 싶어 하시는 분이 많아.
야! 아니, 아니야.
빨리 말해봐.
얘들아, 얘들아, 이렇게 된 김에 우리.
저도 보고 싶어요.
야, 얘들아, 우리 엄지야, 너도 잘 들어봐.
<laughs>
자, 잘 들어봐.
아,
우리 이렇게 된 김에 서로 뭐라고 저장해놨는지 아. 검증하자.
아니, 근데 저 이거는 해명을 해야 돼.
아, 저부터 얘기해도 돼요?
제가 원래 어, 얘기해줘,
어, 먼저 얘기해봐.
어, 언니, 엄지 거기서 안 들려.
얘기해줘.
저는 일단 소원 언니, 소리다 언니라고
검증하고 있어.
오, 무난해,
저장해놨고요.
옌니는 옌니.
무난해.
예린 언니는 옌니 언니.
오.
그리고 모든 멤버 뒤에는 하트가 붙어요.
나도야, 나도. 나도 하트 붙였어.
오.
그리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은하 언니는 은하짱 언니. <laughs>
은하짱 언니?
왠지 모르겠어요. 언니를 안 붙일까 하다가 그냥 붙였고, 그리고 유주 언니는 유주 be my lover 이렇게 돼 있고,
오.
아,
신비는 은비 신비 이렇게 돼 있어요.
오. 나름 되게 성의 있다.
오.
이제
네, 되게 성의 있어요.
이제 저 제가 공개할게요.
언니, 내가 제일 성의 있어.
해봐, 해봐.
어,
언니, 아, 내가 보여줄게.
네, 내가 들어줄게.
어.
나도 보여줘야겠다.
저는 제가 보여주겠습니다. 저는 제 핸드폰에 저장돼 있는 우리 멤버들을 보여줄게요.
하나, 드, 들어가면 말해주세요.
기다려봐.
냉철하게 했네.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아, 진짜 별거 없는데.
아, 근데 이렇게 하면은 우리 멤버들 프로필 사진이 보이는데?
번호 잘 가리고.
전화 왔어.
어?
거절해, 거절, 거절.
저는 이렇게 보이나요?
아니, 아니, 안 보여요.
아, 제가 읽어드릴게요.
네, 읽어주세요.
소원 언니는 기틀러라고 돼 있고요. <laughs> 뒤에 악마도 붙였어요. 기틀러 악마. 그리고 은하 언니는 멘탈 막내.
저는 막내이기를 부정하는 건가요?
어, 멘탈 막내하고 뒤에 토끼 붙였고, 오무지는 오무지 하고 이거 이거 하, 음 하고 이거 하트 이렇게. 그리고 예, 예린 언니는 옌니 둥둥 하고 이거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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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하고 그 그 뭐야 유주 언니는 여제리 하트.
둥둥. 음.
오.
이제 저 공개할게요.
나름 성의 있네.
근데 사실 저는 저는 오해하지 마세요.
어, 너가 제일 성의 있을 것 같아.
핸드폰 번호는 다 본명으로 해놨어요. 이게 음. 왜냐면 나는 이런 거 이름 저장 따위로 내 마음을 표현하고 싶지 않아. 그래서 자, 있, 있어봐요. 저는 대신에 그 톡 있잖아요. 톡. 톡에다가 멤버들을 어떻게 저장했냐면은 일단 본명 옆에다가 어울린 어울리는 오케이.
이렇게 좀만 예. 그냥 보여주세요. 아니 아니 그냥 얘기.
아, 오케이 오케이. 어울리는 그 음식을 하나씩 옆에 붙였어요. 이름 옆에. 은하는 치즈, 소원이 자, 소원이 맥주.
아, 느끼하다. 아, 맥주 좋아한다.
나 왜 맥주야? <laughs> 나 왜 맥주야? 어울리는 음식.
언니 술 마셨어요?
아니 이게 그냥 이렇게 그냥 상징, 아 상징이 아니라
<laughs> 언니의 상징 맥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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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느낌, 그냥 분위기. 그리고 신비는 계란 후라이, 엄지는 막, 엄지 막대사탕, 예린 언니 초콜릿 이렇게
아, 진짜 웃겨.
나 왜 계란 후라이예요?
옆에다 해놨어요.
아, 저 다 괜찮은데 은하 언니가 조금 기분이
언니 나 왜 계란 후라이냐고.
은하?
상할 것 같네요. 좀 꼬리꼬리하다는 그런
왜?
치즈.
느낌.
아,
아 치즈?
<laughs> 그런 의미인가요?
아이 칼슘, 칼슘 많은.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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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볼게.
소원 언니 원래 옛날에 다 못난이들이었잖아요.
언니 나 황신비라고 해놨잖아요.
아니 아니 들어 들어봐. 일단 예린이는 옌니. 아무것도 없어. 그냥 옌니. 그다음에 유나는 최유주. <laughs> 그리고 은하는 코기 은하.
웰시코기.
나 뭔가 뭔가 다들 나를 조금 이상하게.
웰시코기 할 때 코기 은하. 그리고 황신비.
진짜 노정.
오무지 오무지 이렇게. 아 원래 막 그런 거 안 안 해놔.
아, 아, 근데 제가 원래 저도 원래 스타일이 그래요.
내가 진짜 정없이 저장했는데.
야, 근데 너는 언니인데 김소정이 마냥.
아니 이게 제가 샀을 때 이게 이동이 돼가지고. <laughs>
나는
아, 그 전에도 그렇게 해놨다는 거야?
아니 아니 아니.
저는 되게 노멀해요. 저는 소원 언니 이응이 있고요.
노마 골드.
예린 언니, 유중, 신빙.
예린 언, 어 예린 언니는 이응이 없네요.
유중, 유중,
슬퍼.
유중, 유중,
유중은 주 뭔가 약간 이상하지 않아?
은비, 엄지,
유주는 유주.
아, 유지유.
아, 유주.
신비.
너는 황은빈.
은비야.
<laughs> 약간 예원이.
황은비.
어, 이렇게.
오.
얘, 은하 언니, 은하 언니,
다들 왜 이렇게 나한테는 정없이 성을 붙여요?
아,
얘 원가지 그랬어요.
예원. 예왕.
엄지 보이스, 엄지 보이스.
나, 나도 보여줄래.
예린 언니.
나, 나는 정말 간단해.
엄지 보이스.
엄지 너 계속 얘기해봐.
나?
어.
나 그냥 비지엠 깔게.
그래 노래 불러.
달려온 지금 너에게
자, 우리 얘기하면 되는 거야.
어, 우리 여기다 대고 얘기하면 돼요.
했을까? 길을 잃어버린 것 같아.
어, 저는요.
혹시 돌아보면 서 있는 너 용기를 줘요.
야, 조용히 해. <laughs> 조용히 하라고.
이렇게 어, 읽, 읽, 읽어드려야 되나?
어.
소정 언니 하트하고 첫 번째, 첫째. 그다음에 <laughs> 은비 하트하고 셋째. 그다음에 유나 하트하고 넷째. 은비 하트하고 다섯째. 예원 하트하고 여섯째.
근데 그 밑에가 더 웃겨. 친오빠 서른두 살 오빠.
왜요? 왜 귀여워요?
진짜 웃겨.
서른두 살 오빠.
진짜 웃겨.
아유.
어, 귀엽다.
아, 그러니까 아 근데 내가 제일
어떤 분이, 어떤 분이 예린이 춥겠다.
아, 저 굉장히 저 담요 덮어주실 분.
내가 제일 성의 있게 해놨네.
아, 근데 난 원래 이렇게 저장할 때 이렇게 마음을 담는 스타일은 아니라, 아니라가지고.
나도 나도 이름만.
아니, 적어도 그건 괜찮다. 여자친구 예린, 여자친구 소원, 여자친구 막 이런 거 다 괜찮.
그래, 정은비 괄호치고 은하 괄호 닫고 이거보다는 뭐.
이거보다 괜찮다. 아, 소, 소, 소스뮤직 정예린. <laughs>
소스뮤직 황은비. <laughs>
내가 나, 나 옛날에 이렇게 저장했다 누구 상처받았었는데?
진짜 일적이다, 야.
기억이 안 나네.
나였던 것 같기도 하고.
저 아니에요? 저 같은데요?
막 이런 거 아니야? 막 황은비 전속계약.
네트워크가 상태 원하 됐다.
자, 우리 그러면 아, 엄지 전화 끊었어? 아, 엄지,
아니요, 엄지 얘기 중이에요.
엄지야.
엄지 얘기 중이야?
엄지야!
짜릿한
자, 우리 엄지의 배경음악을 들으면서 이제 좀 마무리를 해볼까요?
됐다.
좋아요.
엄지 노래 불러 빵.
자, 엄지 노래 하나, 둘, 시작.
아니 아니 무슨 노래 불러야 되는데?
너 오늘부터 우리는
엄지야! 엄지야, 엄지야, 오랜만에 보일 듯 말 듯.
볼
아니야, 엄지야.
네?
그거 뭐냐?
엄지야 고백. 야 샤윙 샤윙 샤윙.
샤윙, 샤윙.
야 퉁다리 토 토롱 통 통다리 토로롱?
둥다리 또로로 휘리리리 짜.
토로롱 휘리리리 짠 호이.
그래, 그거 불러.
동작이 휘리리
자, 여러분, 저희가 이제 브이앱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여러분, 나중에 또 봐요.
안녕.
자주 할게요. 우리 자주 봐요.
네, 엄, 엄지와 함께한 여섯 명의 여자친구.
맞아요. 엄지 고마워.
말 아?
엄지야.
마지막 한마디 해.
하고 어 이렇게 목소리로라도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빨리 같이 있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다들 날이 너무 추운데 어, 따뜻하 따시게 어, 입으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엄지 프사 보여줘도 돼요?
저요?
네.
내 프사 뭐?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요.
왜, 뭔데?
<laughs> 안 돼요.
아, 아쉽다.
안 됩니다.
자, 안녕, 여러분.
안녕.
바이바이.
투톡으로 마무리 달라는데 안 돼요.
안녕.
예쁜 모습
안 돼요, 이쁜
저 너무
보여드릴게요.
모습.
멀어서 안 보일
자,
말할게요, 안 돼요.
거예요.
엄지도 빠이빠이 하나, 둘, 셋.
언니들 안 돼요.
빠이빠이. 어? 엄지 많이 사랑해달라고?
투턱 안 돼요.
뭐라고, 엄지야?
안 들린다고?
투턱 안 돼요.
아, 투톡 안 돼요.
안녕. 안녕.
안녕.
빠바이.
안녕.
다시 해봐, 안녕. 아, 뭐야.
아. 아니, 아니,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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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laughs>